아, 아는 분.
아, 아시는 분 사주예요.
아는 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거는 사주인데 태원이라고, 태원 명궁 신궁이라고 있는데,
네.
아, 아까만 올린 거.
어, 태원이라고 있는 것이, 태원이 뭐냐 그러면 입태월을 얘기해요. 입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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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너무 높이 올라갔나요?
아니요, 기, 네, 괜찮아요. 잘 나와요.
어, 입태월인데, 입태월은 이제 부모님이 만나서 서로 만나서 잉태하는 그 달이 입태월이에요. 그러면 입태월은 여기 월령, 월령 다음으로 힘이 센 거예요. 입태월이. 그리고 입태월을 어떻게 보느냐 그러면 월에서 하나를 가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을 다음에 병이 되죠. 병. 그죠?
네.
어, 그 다음에 요거 미토는 세 개를 가요. 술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름이라면 가을이 되겠죠. 봄이라면 여름이 되고, 만일 여기 축, 미토가 아니고 축토다 그러면 겨울이니까 여기는 여, 저기 봄이 되겠죠. 진토가 되겠죠. 이렇게 세 개가 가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진술층미는 여기 진술층미 가고, 인신사임은 인신사임이 오고, 자오묘유는 자오묘유가 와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태원인데, 내가 이제 이게 요걸 이제 태원은 어떤 때 많이 쓰냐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제 타고날 때 건강이, 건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태원은 태원 명궁 신궁이라고 있는데, 어, 명궁은 이제 직업적인 거나 명예죠. 그 귀함을 보는 자리고, 신궁은 돈이죠. 돈. 부를 보는 자리예요. 내가 이제 내가 살아가면서 얼마만큼 돈을 많이 가질 수 있는지. 그러니까 태원, 명궁, 신궁은 뭐냐 그러면 일간 얘기예요. 나 얘기예요. 내, 내, 나. 일간 얘기예요. 일간. 내가 건강하냐? 최고, 최고 좋은 게 건강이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 건강, 내가 명예, 돈.
명예, 돈. 음. 신궁은 돈.
이게 삼 원이에요, 삼 원. 이 삼 원이라 그래가지고 요 세 가지가 사람은 제일 필요하죠. 어, 귀함도 되고 부함도 되면서 건강하면 최고, 최고의 인생이죠. 요거를 알아보기 위한 거죠. 나, 이게 나에게예요, 내 얘기. 그러면 이거를 할 때 그러면 명궁을 어떻게 뽑냐? 아, 명궁은 이제 인생의 전반기라 그래서 이게 묘를, 묘, 묘를 해서 해 뜨는 시간, 시간을 기준으로 하고, 신궁은 인생의 후반기예요. 유, 해지는, 해가 이제 지는 시간이죠. 여기 이제 춘분, 추분이죠. 이거를 기준으로 해요. 이렇게 해지는 시간, 해 뜨는 시간. 요걸 이제 기준으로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명궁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은, 어, 기준은 월하고 시 관계만 봐요. 내가 태어나서 내가 죽는 곳, 여기가 시가 죽는 곳이잖아요.
네.
예, 그 두 자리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시작은 뭐든지 시작은 동지부터 시작하니까,
그러면은 월 내가 태어나 아니 태어난 게 월이잖아요.
그러니까 동지부터 시작하니까 동지에서 인을 갖다 놔요. 동지에다가 요거는 기죠, 기. 요 인은 형이에요, 형. 그러니까 인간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자에다가 인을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인을 가지고 가서 인을 갖다 놓고 월령, 월령 있죠.
네.
미. 여기서 이제 미까지 역행을 해요. 그러니까 인묘 진사 오 미 여기까지 왔죠.
네.
그러니까 인묘 진사 오 미월까지 왔어요. 요 미까지 역행이니까 이 월이니까 여기 여기에서 여기 월까지 와서 그러니까 임 여기 묘 진 사 오 미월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보니까 내가 언제 태어났냐 시간을 보니까 아, 이 사시에 태어났어요. 그죠? 인에서 와서 미까지 가니까 이제 사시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사를 여기다 놓, 놓습니다. 여기, 여기까지 와서 이제 사시에 태어났으니까 월의 시간이잖아요. 사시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순행입니다. 여기 사부터 어디까지 순행하냐 그러면 묘까지 순행이죠. 묘까지 순행만 하면 됩니다. 묘.
묘까지는 왜 가요?
해 뜨는 시간.
아,
여기 묘라는 해 뜨는 시간까지 움직이면 되죠. 그러면 이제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축, 인, 묘.
해, 묘, 추.
여기가 왔네요.
아, 그래서 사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역- 순행이네요.
요거는 이제 순행을 했죠. 그러면 이제 내가 어, 명궁이 사예요. 아, 사다. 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태어난 월, 내가 여기 월, 월에서 인묘, 진사, 오, 미까지 갔는데 여기서 이제 태어난 시간이 사니까 사에서 해 뜨는 시간, 춘분까지 순행을 하죠.
네.
처음엔 역행이고 순행을 해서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축, 인, 묘까지 갔어요.
네. 사, 오, 미, 신, 유, 자, 축, 인, 묘.
이게 어, 명궁을 뽑는 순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궁은 또 뭐냐? 어, 신궁은 또 똑같아요. 대신에 요거만 틀려. 여기는 시, 여기다 신궁을 똑같이 이래다 놓고 이, 이게 미까지 순행을 하죠. 이때는 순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인묘 진사 오 미죠, 미. 인, 묘, 진, 사, 오, 미가 왔어요. 그죠?
미월?
사에 떨어졌어.
요거는 이제 순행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순행을 했으니까 어, 순행이 미가 됐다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어, 사를 놓고 태어난 시간이 사니까 어디까지 간다 그랬죠?
요까지.
육까지 가면 돼요.
아, 육.
육. 해지는 시간. 해지는 시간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 사, 오, 미, 신, 유 여기 왔네요. 그러니까
그 역행.
여기가 사, 오, 미, 신, 유 여기 왔네요. 그래서 신궁도 신궁을 보니까 축입니다. 사축이네요. 예. 어, 이렇게 이제 됐으면 이제 지지를 뽑았는데 그럼 천간을 어, 천간은 어떻게 뽑느냐? 아, 천간은 연간을 기준으로 보죠. 예, 천간은 연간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월두법이라고요.
음,
시 뽑는 거 있잖아요. 시나 월 뽑는 거.
네.
네.
그걸로 뽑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신이니까 월두법으로 이제 신으로 뽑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신에 우리가 이제 신하고 병하고 같이 뽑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뽑습니다. 그러면 사시면은 이제 계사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계사, 계사 다음에 갑오, 을미 이렇게 봐야죠. 어, 여기 축, 축까지 가야 되니까 계사 여기다 써야겠네요. 신축시인데요. 이걸 확실히 얘기, 얘기를 해서 하려면 임진, 그러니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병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이렇게 되죠. 그죠? 월드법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니까 사시니까 계사시, 축시니까 신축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신축입니다.
병에서 바로 신으로 넘어가서 시- 뽑는 거네요.
이 월드법, 월간 뽑는 거 이제 뽑는 식으로 이렇게 뽑습니다.
올드법으로 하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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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병인이 아니고 경인이죠. 경인.
그렇게 이상했어요.
아이고, 경인이네, 경인. 죄송합니다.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에서 신으로 바로 가냐.
예, 예, 예. 여기 수를 세 개 주는 것부터 가니까요. 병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예, 그러니까 병신 합수.
신축시. 수니까 그걸 세 개 주는 거.
예, 그래서 수를 생해주는 경부터 시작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태원, 명궁, 신궁을 이런 순서로 이제 뽑으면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렵지만 아, 쉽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나에 대한 건강을 알고 싶으면 여기를 확인하시면 되고, 아, 내가 이제 직업적으로 얼마큼 어, 예를 들어서 어, 높이 올라가거나 잘 될 수 있냐 그러면 요걸 보시면 아시고, 그 다음에 돈을 내가 얼마큼 많이 가질 거냐 그러면 이쪽을 보시면 됩니다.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집을 가고 나서 자기가 묻히는 산소 있잖아요. 여기입니다. 신궁에 가서 묻힙니다.
지금 병신 합수해서 거기까지는 아는데 신까지 가는 이유는 뭐예요?
이게 축시까지 가니까 인시부터 시작했으니까 축시까지 가야 되잖아요.
아, 축시까지 가니까 신, 신에서 떨어진 거군요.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제 축시가 먼저 나왔으니까.
예, 그래서 어, 사주는 이렇게 생기고 이제 이제 어, 뽑는 거는 이렇게 요 관계에서 해 뜨는 시간, 해 지는 시간을 정해서 여기가 이제 명궁이 되고 어, 여기가 신궁이 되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완벽하게 어, 태원, 명궁, 신궁을 어, 뽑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